요한복음 3장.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 니고데모란 이름으로 불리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 유대인들의 치리자였더라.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께 와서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랍비여, 당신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심을 우리가 아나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지 아니하시고는 아무도 당신께서 행하시는 이런 기적들을 행할 수 없기 때문이니이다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그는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셨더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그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그가 자기 어머니의 태 속으로 두 번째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니라. 예수님께서 이같이 대답하셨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물로 태어나고 또 성령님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그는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요 성령님께로부터 태어난 것은 영이라. 내가 너에게 너희가 반드시 거듭나야만 하리라 고 말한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바람은 그것이 원하는 대로 부나니 네가 그것의 소리를 들으나 어디서부터 그것이 오는지 또 어디로 그것이 가는지 분간할 수 없느니라. 성령님께로부터 태어난 모든 자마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대답하여 말씀드리기를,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나이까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이스라엘의 한 스승이면서 이런 일들을 모르느냐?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본 것을 증언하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우리의 증거를 받아들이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너희에게 땅의 일들을 알려주었는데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늘 만일 내가 하늘의 일들에 관하여 너희에게 알려준다면 너희가 어떻게 믿겠느냐? 그런즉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하늘에 있는 인자 외에는 아무도 하늘 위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리고 광야 가운데서 모세가 그 뱀을 들어 올린 것 같이 인자도 바로 그렇게 들려 올려져야만 하느니라. 이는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다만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친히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오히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정죄하시고자 자신의 아들을 세상 속으로 보내신 것이 아니기 때문이요, 오히려 그를 통하여 세상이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정죄를 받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정죄를 받은 것이라. 이는 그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런즉 이것이 정죄니 곧 빛이 세상 속으로 왔으나 그런데도 사람들이 그들의 행실들이 악함으로 빛보다는 도리어 어둠을 사랑한 것이라. 이는 악을 행하는 모든 자마다 빛을 증오하고 그의 행실들이 책망받을까 하여 빛으로 오지도 아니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진리를 실행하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그의 행실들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하려 함이요, 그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예수님께서 그분의 제자들과 함께 유대 지역으로 오셨더라. 그러고 나서 그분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르며 침례를 주셨더라. 그리고 요한 역시 살림과 가까운 에논에서 침례를 주고 있었으니 거기에 많은 물이 있었던 까닭이라. 그런즉 그들이 와서 침례를 받았더라. 이는 요한이 아직 감옥 안에 던져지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때 요한의 제자들 중 일부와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정화하는 일에 대하여 한 의문이 일어났더라. 그리고 그들이 요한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기를, 랍비여, 보소서. 요르단 너머에서 당신과 함께 계셨고 당신이 증거한 분, 바로 그분께서 침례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그분께 가나이다 하였더라. 요한이 대답하여 이같이 말하였더라. 하늘로부터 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다만 그분 앞에 내가 보내심을 받았도다 한 것을 너희 자신이 나에 대해 증거하느니라. 신부를 얻는 자는 신랑이라. 그러나 서서 그의 말을 듣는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목소리로 인하여 대단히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러므로 나의 이런 즐거움이 실현되었도다. 그분은 융성해야만 하나 나는 쇠퇴해야만 하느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는도다. 땅에서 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는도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친히 보고 들으신 것, 그것을 증언하시는도다. 그런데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느니라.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인 자는 하나님께서 진실하시다는 것을 자신이 확증하였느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분께 성령님을 한량없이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하시기 때문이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어 아들의 손안에 모든 것들을 주셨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의 위에 거하느니라.